천국에 가기 위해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천국에 가기 위한 것입니까? 예수님이 천국에 가기 위한 방편이 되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천국이 우선순위가 있는 얘기죠. 예수님은 일종의 들러리가 되고 수단이 된다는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저는 천국에 대해서 잘 몰라요. 여러분은 아세요? 천국에 대해서 성경이 그렇게 많이 말한 것 같지 않아요. 저들밖에 목자들에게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의 영광을 봤어요. 그런데 그들이 천국이 이렇게 생겼다더라, 이 말은 하나도 없고 천군과 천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봤어요. 스데반이 죽기 직전에 하늘문이 열리고 보좌 옆에 우편에 예수님이 서 계신 것이 보인다라고 했어요. 천국을 들여다본 것입니다. 그런데 스데반은 천국에 이런 집이 있고 저런 집이 있고 이런 얘기는 하나도 하지 않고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서 계신다. 이게 스데반이 본 천국의 모습이에요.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처럼 빛나네. 이 천한 몸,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큰 기쁨 넘치리. 천국에 대해서 말하는 것인데 그 핵심은 예수님이 계신다. 우리가 예수님을 뵙게 되리라. 예수님의 영광을 뵐 때 큰 기쁨이 넘치리라. 여기에 우리의 마음을 뜨끔하게 하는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천국이 예수님이 계신 곳이고 예수님을 만나는 곳이고 그러므로 큰 기쁨이 충만한 곳이라면 이 땅에서 예수님과 가깝지 않은 사람은 가서 낯선 곳이 될 수도 있습니다.